자, 여러분, 네이버 웹툰 정말 유명한 99강화 몽둥이 있죠? 단 5화 만에 네이버 웹툰에서 1등을 차지했던 그 웹툰이 게임으로 나옵니다. 이게 언제 나오냐? 2월 5일 14시에 나옵니다. 2시에 나오는 거죠. 오후 2시. 그래서 지금 사전 예약을 하고 있으니까 요 게임에 있어서 흥미를 느끼시는 분들은 한 번쯤 와가지고 게임 플레이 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요 게임이 지금 정보가 풀린 게 아무것도 없거든요. 그래서 보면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캐릭터는 일단 3개, 세 캐릭을 동시에 키우는 것 같아요. 예, 몽둥이 사용하는 주인공이죠. 피스랑, 그리고 이제 권공격하는 마왕 러브, 그리고 이제 루나죠. 이렇게 플레이를 3명이 동시에 하죠. 그래서 이 3명을 다 키워가지고 하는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이 느낌 자체가 방치형 게임이고, 여기 또 왼쪽 보면은 누적 결제 있는 거 보니까, 아, 중국처럼 약간 VIP 시스템처럼 결제한 만큼 랭킹 매기고 그 다음에 이제 보상을 주는 약간 그런 시스템이 또 있는 것 같아요. 광고 제고도 방치형 게임이니까 있지 않을까. 그래서 주인공 같은 경우는 나무 공격, 몽둥이 공격으로 하고, 그리고 러브 같은 경우는 권 공격, 예, 스킬 딱 보이죠? 주먹 모양. 그리고 루나 같은 경우는 마법사인데 약간 이렇게 독공격도 하고 불공격도 하고 힐도 하는, 그리고 에고 시스템, 장비 뽑기가 분명히 존재할 겁니다. 그래서 이 게임은 리세마라가 있는지 없는지 아직 확실하진 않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는 스킬과 장비 그런 것들이 존재하지 않을까. 예, 이 에고를 장착을 시키는 거죠. 그래서 요게 아마 좀 티어를 매길 만큼 중요한 시스템으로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이제 영지 컨텐츠가 있는데 보시는 것처럼 여관 있고 낚시터 있죠. 그리고 여기 도서관 있고 연구소 있고 동상 있고, 동상 가면은 이런 식으로 랜덤으로 기도를 올려가지고 능력치를 올리는 것 같네요. 장비 제작. 장비 제작은 또 여기서 레전드 또 탄생하겠죠. 와, 그래도 장비 강화에 파괴는 없네요, 일단은. 하긴 방치형 게임에 장비 강화하는데 파괴가 있을 리가 없지. 아, 우루스한테 도전하나요? 근데 데미지가 너무 적겠다는데? 5, 18, 7, 2? 언제, 어느 세월에 잡죠, 이거? 고블린 잡아서 골드 버는 거. 이거는 약간 필살기 느낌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 게임을 즐기시고 싶으신 분들이 있다면 제가 카톡방을 만들어 놨으니까 같이 한번 즐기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죽을 때가 됐나.
옆치기! 옆치기! 옆치기!